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레이스페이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트럭 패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하고, 이 트럭 패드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사이즈가 출시가 되고요. 그리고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이 트럭 패드가 들어왔는데 지금 보이는 컬러는 인페르노라는 컬러인데 검은색 바탕에 약간 이렇게 낙, 낙엽잎이 낙엽잎이 이렇게 쭉 그림이 있는 초록색으로 아주 예쁜 어, 이런 컬러, 인페르노 컬러라고 하는데 어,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이게 픽업 트럭에 보면은 뒤에 테일게이트 있죠. 뒤에 문을 열어서 이렇게 짐을 싣고 문을 닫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트럭 뒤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 가지고 자전거를 바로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패드가 뭐 세 가지 색상으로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는 어, 이 색상은 인페르노 컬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나뭇잎 자체가 어 약간 뭐랄까 이 캐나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어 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낙엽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가 사실 레이스페이스는 캐나다에서 어 만들어진 브랜드이고요. 이 레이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캐나다에서 이제 라이더들이 밴쿠버에 보면은 노스쇼어라고 있어요. 굉장히 험한 산인데 이 산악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의 약간 성지라고도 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이라고 어 보면 되고요. 어 그곳에서 라이더들이 이제 쭉 타다가 사실 이 트럭 패드는 어 메인 상품은 아니고 어 자전거, 산악자전거에 들어가는 component라든가 의류 같은 거를 이제 메인으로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 산악자전거에 들어가는 노스쇼어가 워낙 험하기 때문에 제품 자체를 굉장히 단단하고 안전하게 또 만들어야 되기도 하고, 라이더들이 좋아하는 그런 취향 자체를 잘 넣어서 만들어낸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레이스페이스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회사를 설립을 해서 쭉 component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였고요. 어, 요즘에 이제 산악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최근에 어, 엑스모션이라는 한국의 수입원에서 이 레이스페이스를 전개하게 돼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게 되었고, 저희 렉스토어에서는 이 캐리어 매장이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용품이 아닌 이 자동차에 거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캐리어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레이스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아, 알아봤고, 자, 이제 사이즈랑 색상에 대해서만 제가 한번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색상은 여기는 인페르노 컬러, 그리고 블랙, 그리고 올리브 컬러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나오고요. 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 이렇게 접어서 딱 트럭의 뒤에 받쳤을 때, 어, 자, 요렇게 트럭 테일게이트 상단에 이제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되고, 어, 트럭 뒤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이제 어, 보일 수밖에 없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안쪽에 이게 폼이 이렇게 있잖아요. 어, 폼이 이렇게, 이게 이제 뒤쪽 트럭 베드 안쪽에서 이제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안쪽부터 간단하게 삼, 살펴보면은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래서 어, 자전거의 다운 튜브를 여기다가 거치를 해서, 자, 여기 패드와 패드 사이에 이제 프레임 다운 튜브가 쏙 들어가겠죠. 여기 쏙 들어가고, 어, 여기 있는 이제 벨크로 있죠. 벨크로를 다운 튜브 상단에서 벨크로로 단단하게 자전거를 고정해 줘야 주행 중에 이제 자전거가 이탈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벨크로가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또 상단에 옆에 보면은 벨크로가 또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트럭 베드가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두께가 어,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일률적으로 이렇게 쭉 넓은 게 아니고 어, 가운데는 넓은데 바깥쪽에는 좁아지는 어, 그런 형태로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핏을 완전히 맞춰주기 위해서 이런 밴드가 또 추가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 거치하는 밴드, 그리고 요거는 트럭 테일게이트 상단에 딱 핏을 하기 위해서 있는 그런 어, 스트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겉에 있는 이 재질 같은 경우에는 어, 피브이씨 타포린으로 만들어요. 피브이씨 타포린이기 때문에 일단 방수 기능 굉장히 좋죠. 우리 캠핑 하시는 분은 이미 아시겠지만 그 타프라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비를 방지하기도 하고 약간 뭐 햇빛도 이렇게 가려주는 그런 타프 같은 거, 그게 이제 타포린의 약자예요. 그래서 타프라고 하는데 요거 타포린, 피브이씨 타포린이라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 자, 안쪽을 한번 볼게요. 안쪽 보시면은 자, 이게 검은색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한번 보시면은 어, 이런 약간 어, 부드러운 이렇게 약간 무슨 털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이 안쪽 면이 트럭 테일게이트 페인팅 부분에 딱 부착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차가 움직이더라도 어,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어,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어, 요거 여기 또 타포린 부분으로 되어 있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트럭 그 테일게이트의 상단 부분에 올라가게 되고, 또 안쪽 부분에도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뭐 요런 형태로 트럭에 딱 올라가서 테일게이트에 올라가서 거치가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나 주의할 점은, 이 아무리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다 해도 트럭에 올리기 전에 페인팅 부분을 반드시 어, 세척을 해 주신 다음에 올리셔야지 어, 스크래치를 방지할 수가 있는 어, 그런 점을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거는 자전거를 딱 두 대 실을 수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좁죠. 그래서 자전거 두 대를 거치할 수 있는 모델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하나 또 다른 제품이랑 또 다르게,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나오는 어, 요런 기능이 있어요. 자, 요거는 뭐냐? 자, 이렇게 어, 위에 다운 튜브를 거치를 해서 자전거가 안쪽, 트럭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 타이어 부분이 앞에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타이어 하나 맨 가생에 있는 부분 타이어가 이렇게 거치가 될 거고, 자, 여기 이쪽에 이제 자전거를 올리게 되면 또 타이어가 이게 없다 치면은 트럭의 이 페인팅 부분에 바퀴가 닿으면서 주행 중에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요걸 펼쳐서 이 타이어를 딱 앞바퀴를 거치해주는 어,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요거는 저희가 실제 픽업 트럭에 한번 장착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자, 오늘은 어, 간단하게 어, 요런 색상이라든가 어떤 구성으로 돼 있는지만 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게 인페르노 컬러였고요. 또 여기 어, 제품을 받게 되면은 딱 요런 어, 흰색 비닐 봉투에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 자, 요거를 자, 뜯게 되면은 아, 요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색상인데 어, 올리브 컬러. 자, 올리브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다, 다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자, 요게 이제 올리브 컬러. 어, 굉장히 예쁘죠. 이 색상이 잘 표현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 올리브 컬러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검은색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거 블랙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어, 이 블랙, 어, 블랙으로 되어 있고 어, 흰색으로 레이스페이스 로고가 들어가 있죠. 이거는 올리브 컬러에 검은색 레이스페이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인페르노, 어, 인페르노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 조그만 봉투의 안에 스트랩이 두 개가 여분이 들어 있거든요. 자, 요거는 예를 들어서 팻바이크라든가 전기자전거 같은 거 거치했을 때 어, 선이 좀 짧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연장해주는 어, 그런 어, 연장 스트랩이 두 개씩 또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두 대를 거치하는 모델이고, 이게 T2 하프라는 모델이에요. T2 하프라는 모델이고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또 치워놓고, 자, 이렇게 해서 T2 하프라는 걸 한번 보셨는데, 자, 여기 아주 긴 박스가 있어요. 어, 긴 박스가 있는데 여기에 어, 긴 사이즈 트럭 페, 테일게이트를 전체적으로 감쌀 수 있는 어, 사이즈인데, 이건 미들, 어, 미디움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이 미디움 사이즈는 사실 픽업 트럭에 어, 우리 픽업 트럭이 미들 사이즈가 있고 풀 사이즈가 있잖아요. F 백오십 같은 경우가 이제 풀 사이즈라서 테일, 테일게이트가 훨씬 더 길잖아요. 그래서 어, 풀 사이즈용이 있고, 요거는 미들 사이즈라서 이제 우리 보통 콜로라도라든가 어, 뭐 그런 차량 아니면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어, 딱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어, 장착을 하실 수 있죠. 당연히 뭐 F 백오십의 풀 사이즈에도 이 미들 사이즈로 당연히 장착할 수는 있고, 이 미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를 다섯 대 거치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최대 여섯 대까지 이제 실을 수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는 거의 대부분 풀 사이즈보다는 미들 사이즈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미들 사이즈와 하프, 어, 그 두 가지 모델만 수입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 점도 참고를 해주시고, 이것도 비닐 뜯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미들 사이즈라고 해도 테일게이트가 워낙 길기 때문에 제품 자체가 좀 길, 긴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런 형태. 자, 요런 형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어, 요게 요런 식으로 이제 거치가 되겠죠. 요게 이제 펼쳐져서 어, 로고가 밑으로 가고, 어, 여기 이제 밖에서 봤을 때 이 면적이 있고, 어, 요 부분이 이제 상단에 갈 거고요. 어, 요 부분, 요 부분 아까 이 패딩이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는데 이 패딩 중간중간에 자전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각각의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벨크로, 그리고 피팅하는 스트랩이 각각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몇 개로 한 세 개 정도로만 고정하는 게 아니고, 어, 여러 개 있어서 내 픽업 트럭 테일게이트 상단에서 봤을 때 두께 있죠? 두께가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거를 딱 예쁘게 핏하기 위해서 이런 스트랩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또 안쪽에 어, 요거 또 마찬가지로 두 개의 여분 어, 벨크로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더 연장하실 때, 어, 요 벨크로를 또 사용하실 수 있고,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겉에는 피브이씨 타포린이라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아주 부드러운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보시면은 이 가운데 우리 이 바깥에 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어, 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문을 열려면은 가운데 이렇게 문을 잡아당기거나 아니면 카메라가 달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찍찍이로 아예 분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어, 아예 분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요거를 하나를, 어, 하나는 문으로 쓰고 하나는 뭐 이렇게 카메라를 피해서 위치를 조절해서 다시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어, 그런, 어, 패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걸 완전히 분리하면은 자, 이렇게 어, 홀이 들어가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어, 트럭 뒤에 테일게이트의 문을 연다거나, 문을 연다거나 아니면 카메라 어, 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거를 또 활용하실 수 있다. 어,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미들 사이즈도 마찬가지인데 어, 요 색상, 색상이 블랙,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블랙 색상이고요. 이렇게 로고가 밑에 또 들어가 있죠. 블랙 색상이고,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올리브 컬러, 어, 이렇게 예쁜 올리브 컬러로 들어가고, 또 인페르노, 어, 인페르노 컬러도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미들 사이즈도 이 세 가지, 그리고 하프 사이즈도 세 가지 색상으로 나오니까 어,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어, 요게 이제 제품이 지금 방금 입고가 돼 가지고 저희 랙스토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 만나보실 수 있고, 어, 공지하는 대로 바로 인스타나 어, 그런 대로 공지 또 올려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어, 요번 영상은 실내에서 어, 간단하게 이제 물건이 들어오자마자 빨리 소개를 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다음에 저희 콜로라도, 어, 저희 렉스토어에 있는 콜로라도 차량에 거치해서 자전거도 한번 올려보고, 어, 그런 영상을 한번 또 찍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이 제품, 어, 관심 있으시면은, 어, 저희 렉스토어로, 어, 전화 주시고요. 아니면은 저희, 어, 유튜브 영상 나중에 차량에 장착하는 거나 이렇게 보시고, 뭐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바로 또 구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세요. 저는 또, 어, 다음 다른 제품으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